然而，一百零一年前的今天，学生们发 起的运 动意义远远超越了对不平等条约的民族主义的愤慨，它激励了对中国人民 对现代化的探索。
안녕하십니까, 박사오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중국의 청년 학생들이 미스터 사이언스와 미스터 디모크러시를 기치로 불평등 조약에 대한 반대, 그리고 중국인의 계몽을 촉구한 오사 운동의 의미를 미 엔에스씨 부보좌관 맷 포틴저가 중국어로 강의했습니다.
正如John Pomfret 所描述的美中关系历史中提到，五四运动在于彻底改变了中国的政治、社会和文文化。
매사추세츠 대학에서 중국어를 전공하고 베이징에서 월스트리트 저널 특파원을 지낸 올해 마흔네 살의 중국통입니다.
赛先生和德先 生是那次中国 现代化运动的口 号。
오월 사일 미 버지니아대에서 열린 미중관계 좌담회에 참석한 맷 포틴저의 요지는 이렇습니다.
有人称运动 为中国的启明运动。
현재 오사운동 정신의 계승자는 시민의식을 가지고 용감하게 나서서 목소리를 내는 중국인들이며 리원량 의사가 대표적인 예라고 말했습니다.
Peter Schwartz 教授以此为题目写了本关于五四 的很有见地的书。实际上，关于五四会议，牛津大 学的 Rana Mitter 和弗吉 尼亚大学的 John Isner 探讨五四的历史和意义。
문어체를 버리고 구어체를 보급하자는 백화운동을 펼친 후스의 정신을 이어받아 중국인들이 공산당의 억압과 통제에 굴하지 않고 자유로운 목소리를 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我建议请教这些专家， 不是曾在美国教育家John Dewey 的指 导下，在哥伦比亚大学学习，
맷 포틴저는 오사운동의 진정한 실현을 다음 세기까지 기다려서는 안 된다면서 보다 나은 중국을 위해 중국인들의 각성이 필요하다고 역설했습니다.
不 是贡献 给中国人最伟大的语言是语言。前中国的书面语言文 言文几个世纪以来基本上没有变化。
중국의 네티즌들은 고전과 중국 근대사를 넘나드는 젊은 엔에스씨 부보좌관의 식견에 감탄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许多研究 证明，文言文与白话的距 离不亚于拉丁 文或现代意大利语。
맷 포틴저는 칠 년 동안 홍콩 베이징 특파원을 지내면서 중국의 언론 탄압을 직접 경험한 뒤 해병대에 자원 입대한 애국심에 넘치는 트럼프의 젊은 피입니다.
书面语言的艰深在统治者和被统治 者之间设置了鸿沟，这是问题的 关键。
맷 포틴저는 외국 특파원까지 탄압하는 중국의 관행을 뼈저리게 느끼고 펜보다 무력이 강하다고 여겨 해병대에 입대해 전장을 누볐습니다.
文言文还有 识字本 身主要由少数政治精英。
트럼프 대통령도 오월 사일 링컨 기념관에서 폭스티비와 인터뷰를 갖고 중국이 끔찍한 잘못을 해놓고 인정하려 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And they didn't want to admit it. No one wanted to go in. They didn't want us there. Wanted to go in. Much later, you know, not immediately.
우한 폐렴을 화재에 비유하면서 중국은 불을 끄지 못했다고 직설적으로 말했습니다.
My opinion is they made a mistake. They tried to cover it. They tried to put it out. They tried to fire. You know, it's really like trying. They really treated the world badly.
중국이 전염병 확산 방지를 위해 국내 항공편은 중단시키면서 자국민의 외국행을 막지 않는 점이 이상하다는 겁니다.
They stopped people going to China, but they didn't stop people going into the U S A and So you could fly out of Wuhan where the primary problem is, the problem, essentially, also where the lab is.
우한에서 외국에 나가는 것은 괜찮지만 중국에 들어오는 것을 막는 점이 모든 것을 대변한다고 말했습니다. 우한 폐렴 만연에 대해 제대로 정곡을 찌른 겁니다.
You could fly out of Wuhan, you could go, just fly to the world.
이에 앞서 중국 관영 씨씨티비는 미 국무장관 폼페오를 맹비난했습니다. 중국의 책임을 추궁하는 폼페오에 대해 정치 바이러스를 유포하는 인류의 공적이라는 표현까지 사용했습니다.
중국 관영 씨씨티비가 폼페오를 공격했지만 역효과만 나고 있습니다. 중국 네티즌들은 미 권력서열 삼 위 폼페오의 실체를 알고서 오히려 그를 존경하고 있습니다. 웨스트포인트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한 청년 폼페오의 멋진 모습에 반했습니다. 아들과 손가락을 거는 부자의 정겨운 모습, 그리고 부엌에서 부인이 카드를 만지는 동안 설거지를 하는 훈훈한 광경을 보고 그의 소탈함에 감명했다는 중국인들이 많습니다. 반면 중국 관영 씨씨티비 앵커로 고위층의 정부로 소문난 동칭의 이중적인 면에 중국 네티즌들은 혀를 내두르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비벌리 힐즈의 일곱 개의 침실, 열한 개의 화장실, 거대한 수영장까지 있는 호화저택을 매입한 것으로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톰 행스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이웃집입니다. 티비에서는 애국심을 강조하는 관영 매체 앵커 동칭이 소유한 이 저택은 시가 구백이십오만 달러에 달합니다. 미 국무장관 폼페오의 소탈함과는 너무나도 대조됩니다. 중국 관영 씨씨티비가 폼페오를 삼 일 연속 맹비난한 데 이어 이번에는 전 백악관 수석 전략가 스티브 배넌을 공격했습니다. 오월 삼일 씨씨티비는 배넌이 완고한 반중국 분자로 중국의 이미지를 훼손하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또 도덕과 염치도 없이 중국에 손해배상을 요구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배넌은 중국 공산당을 나치에 비교하면서 중국과 중국 인민을 중국 공산당과 동일시해서는 안 된다고 역설했습니다. 그는 선량한 중국인들이 수십 년 동안 고통을 겪었으니 이제 중국 공산당을 전복시켜야 한다고도 말했습니다. 스티브 배넌은 엔티디 티비와의 인터뷰에서 우한 폐렴이 전 세계에 만연하는 바람에 금융, 비즈니스, 언론, 정계가 중공의 진면목을 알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스티브 배넌은 많은 이들이 중국의 장기 적출이나 파룬궁, 티베트불교, 지하교회, 위구르인들에 대한 탄압을 못 본 채 했지만 이제는 그럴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우한 폐렴이 빈부나 정치적 지위와 관계없이 닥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스티브 배넌은 빌 게이츠에 대해서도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 빌 게이츠는 악마의 편에 선 사기꾼으로 중공을 대변해 왔다고 비판했습니다. 빌 게이츠가 우한 폐렴의 원인 조사와 책임 추궁 노력을 방해해 왔다는 겁니다. 스티브 배넌의 발언들은 모두 중국 공산당의 폐부를 찌르는 통렬한 비판이었습니다. 세계적으로 중국에 대한 책임 추궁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이유의 외교안보 정책 고위 대표인 조셉 보렐은 오월 삼일 프랑스 르 주르날 뒤 디망슈와의 인터뷰에서 그동안 이유의 대중국 견해가 나이브했다고 털어놨습니다.
한편 중국 청년보는 사월 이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팔천이백십이 명을 대상으로 했다는 설문조사를 발표했습니다. 중국 청년의 구십사 점 오 퍼센트가 국가가 필요로 한다면 나설 것이라는 결론입니다. 그러나 이 같은 조사 결과에 대해 중국인들은 황당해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의 소셜미디어 위챗이나 웨이보가 모두 실명제가 됐으며 철저히 언론을 통제하고 있는 마당에 누가 관영 매체에 대해 속마음을 솔직하게 밝히겠냐는 겁니다. 중화권 분석가들은 중국이 전 세계로부터 책임 추궁을 당하고 있으며 전쟁 가능성까지 있는 상황에서 청년들이 당을 위해 목숨을 바칠 용의가 있다는 것은 너무 노골적인 선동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중국 국방대학 교수로 대미 강경론을 펴고 있는 다이슈가 그동안 중국이 미국에 대해 생각지 못했던 네 가지 사항이란 글을 발표했습니다.
美国对中国
첫 번째는 미국이 중국을 그토록 미워할 줄 몰랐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미국 정부가 이렇게 독하게 나올 줄 몰랐다는 겁니다. 지금 상황은 절대 다수의 중국 관리와 전문가들이 예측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국제사회에서 중국을 동정하거나 지지하는 나라가 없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 미국이 중국에 대해 똘똘 뭉쳤다는 점입니다.
主要重视民意的
미국은 중국과 다른 민선정부로 정책에 대한 자정 능력이 있어 피씨의 오류를 영원히 범하지는 않는다는 점을 중국이 깨달은 겁니다. 다이쉬의 글은 결국 중국이 미국을 넘어서려는 야심을 가진 게 잘못됐다는 속내입니다. 미국은 방대한 전략 동맹을 구축하고 있어 미국과 싸우는 것은 전 세계와 싸우는 것이라는 국제관계의 본질을 중국의 전략가가 깨달은 것으로 해석됩니다.
改变其国家战略。美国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不要天真的认为你仅仅是在与。